여러분은 럭키와 세븐이의 개싸움을 보고 계십니다. 이겨라! 이놈의 새끼 아주 세븐이 형한테 어? 어? 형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지? 럭키가 착하고 순하고 우리 세븐이 다 봐주고 하는데 이 새끼 아주 뭐야? <laughs> 일요일은 이렇게 하고 놉니다. 아우 새끼들 뭐야? 소강 지금 싸우다가 이제 많아요? 어? 아, 럭키! 럭키 잘하자! 럭키야! 세븐이! 세븐이! 버릇을 고쳐줘! 새끼들. <laughs> 일요일은 이렇게 놉니다. 밖은 덥습니다. 럭세스 오랜만에. 울타리도 하나 더 생겼습니다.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잘생긴 우리 세븐이 스타 럭키. 누가 이긴 거예요? 아유 시끄러. 럭키야, 세븐이 봐주지 마. 기강을 잡아줘.